서울시가 최근 십육 년째 표류하고 있는 위례신사선 재공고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사업이 빠르게 추진되어도 이천삼십이 년에야 위례신사선을 탈 수 있을 전망으로 지난 이천십삼 년 교통분담금을 납부한 신도시 주민들은 이십 년을 기다리는 셈입니다. 당초 이천이십일 년부터 위례신사선을 탈 수 있다던 내용은 희망 고문으로 변한 지 오래입니다. 재공고에 따르면 가격 기준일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로 변경되면서 건설 사업비가 일조 칠천육백오억 원으로 늘었지만 건설업계에선 증액 규모가 팔 년간 크게 오른 건설원가를 감안하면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입니다. 대형 건설사 관계자는 최근 삼 년간 공사비가 약 삼십 퍼센트 가까이 오른 것 생각하면 증액 규모가 너무 작다며 위례신사선 사업비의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부동산 피에프 리스크로 건설사들 사정이 어려워진 것도 변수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수도권 지티엑스 등 다른 도시철도 사업으로 건설사들 관심이 분산됐고 컨소시엄을 구축해야 하지만 시장 자금이 마르면서 참여하기가 쉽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또 기존 사업의 최초 제안자이자 실시협약 체결까지 했던 지에스건설을 제외하면 다른 건설사들이 참여를 검토 중이라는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 위례신사선은 서울 강남구 신사역까지 연결하는 경전철 구간으로 이천팔 년부터 사업을 추진했지만 사업자들이 포기하면서 현재까지도 답보 상태입니다. 삼성물산에 이어서 지에스건설이 작년 유월에 사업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사업을 포기했고 위례신도시 주민들은 교통계획 지연으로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사업 추진이 어렵다면 재정투자 사업으로 전환하고 예타면제 등 빠른 사업 추진이 시급하다는 주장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위례신도시 주민들은 이미 가구당 약 칠백만 원씩 교통분담금을 납부했다며 총 납부액 삼천백억 원의 이자만 약 일천억 원에 달하기 때문에 명확한 사용계획 등을 빠르게 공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